나이가 들어갈수록 신체에서 가장 무감각해지는 곳이 어디일까요? 바로 미각입니다. 요리를 자주 하시는 분들은 느끼셨겠지만 어느 순간부터 음식의 간을 맞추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고 점점 음식을 짜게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도 모르게 나트륨을 많이 먹게 되죠. 나트륨은 혈압을 급격하게 높이는데요. 노년층은 특히 고혈압으로 인한 각종 합병증에 걸리기 쉽기 때문에 나트륨 조절이 정말 중요합니다. 놀랍게도 우리가 매일 먹는 소금을 잘 선택해서 먹으면 나트륨 조절이 가능할 뿐만 아니라 위암 예방에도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요. 평소에 내가 음식을 짜게 먹는 것 같은 분들, 위가 약하고 혈압이 잘 오르는 분들은 오늘 영상 놓치지 마세요. 그 전에 저희 한국인의 건강 아직 구독과 알림 설정 안 하셨다면 꾹 눌러주시고 주변에 건강 챙겨야 하는 분들이 있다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오늘은 위벽을 보호하고 혈관을 깨끗하게 만드는 요리를 준비했습니다. 재료는 매우 간단합니다. 천일염과 대파만 있으면 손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먼저 천일염 사백 그램과 대파 백칠십 그램을 준비해 주세요. 집에 오래된 천일염이 있으면 그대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요즘 소금 사재기 때문에 소금 구하기가 정말 어려운데요. 특히 오늘 재료인 천일염을 중심으로 사재기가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왜 사람들은 천일염을 그렇게 사려고 할까요? 소금은 크게 정제염과 천일염으로 나뉘는데, 정제염은 바닷물을 전기로 분해한 소금이고 천일염은 바닷물을 자연에 증발시켜서 얻는 소금을 말합니다. 흔히 굵은 소금이라고 부르죠. 먼저 천일염을 구멍이 촘촘한 채반에 빠르게 세척한 뒤 불순물을 제거해주세요. 이때 주의하셔야 할 점이 천일염을 너무 박박 씻으면 소금이 다 녹아버릴 수 있기 때문에 물을 받아 가볍게 담갔다 빼듯이 씻어주세요. 천일염은 정제염에 비해서 마그네슘, 칼슘, 칼륨 등 미네랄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서 건강에 더 좋다고 해요. 천일염에는 마그네슘이나 칼륨 같은 미네랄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혈압이 높아지는 것을 막아준다고 하네요. 게다가 소금에 들어있는 나트륨을 우리 몸 바깥으로 배출하는 역할도 해줍니다. 아까 제가 나트륨 조절을 하려면 소금을 잘 선택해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제 왜 천일염을 먹어야 하는지 아시겠죠? 천일염을 다 씻었다면 물기가 빠질 수 있도록 한쪽에 놔둬 주시고요. 요리를 이어서 해볼게요. 먼저 대파를 손질할 차례입니다. 대파를 깨끗하게 손질하고 푸른 잎 부분만 사용할 예정이니 갈기 좋게 썰어주세요. 보통 요리를 할 때 대파의 뿌리 부분을 사용할 때가 있고 잎 부분을 사용할 때가 있죠. 오늘 요리에서 대파의 잎만 사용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대파의 부위 중에서 잎 부분이 항산화 효과가 가장 뛰어나기 때문이에요. 항산화 효과란 독소 때문에 우리 몸이 늙어가는 것을 막아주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쉽게 말하는 노화 방지 효과가 있다는 뜻입니다. 이제 대파가 잘 손질되었다면 손질한 대파와 물 두 스푼 정도를 믹서에 넣고 갈아주세요. 오늘의 요리가 무엇인지 이제 감이 잡히시나요? 바로 대파 소금입니다. 대파 소금은 티비 프로그램에서 위암 말기인 한 환자가 먹고 나서 암이 치료되었다고 하며 소개되었는데요. 바로 대파의 이 성분 때문에 위암에 효과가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바로 파에 있는 끈끈한 민난 성분인데요. 대파의 잎부분 안쪽을 보면 미끈미끈한 액체가 있는데 여기에 들어있다고 해요. 이 민난 성분은 위벽 보호에 좋은 효능이 있어서 평소 위가 좋지 않거나 약하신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게다가 대파에는 항암 효과도 있는데요. 잘 갈린 대파를 세척한 천일염과 함께 잘 섞어주면서 계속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 두 가지를 섞어주면 색깔이 너무 고와지는데 그래서 일반 소금보다 요리할 때 사용하면 맛이 더 좋아지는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세계암 연구재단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대파가 위암 발생 위험을 낮추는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요. 아까 말했던 항산화물질 때문입니다. 항산화물질은 우리 몸의 나쁜 활성산소를 제거해주기 때문에 신선한 파를 충분히 먹어주면 우리 몸의 염증을 가라앉힐 뿐만 아니라 위암 예방에도 큰 효과가 있다고 해요. 실제로 티비 프로그램에 이 대파 소금을 먹고 위암 말기를 치료한 부부가 출연한 영상을 보았는데 건강한 식재료의 힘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겠더라고요. 자, 이제 섞어준 천일염을 수분이 약간 사라질 때까지만 센 불에 볶다가 나머지 수분이 전부 날아갈 때까지 약불에 볶아주세요. 소금을 볶는 과정에서 천일염의 간수가 증발하면서 염도가 낮아져서 건강한 소금이 됩니다. 위암은 다른 암에 비해 음식과 관련된 위험 요인이 매우 크고 특히 짠 음식을 섭취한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위암 발병 위험도가 사 점 오 배 더 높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건강한 소금을 먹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이제 거의 요리가 다 완성되었는데요. 이렇게 만든 대파 소금은 소금을 넣는 모든 요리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짠맛은 그대로지만 나트륨이 삼분의 일 정도 수준으로 줄어들어서 고혈압이나 혈관질환과 같은 성인병 관리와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아시겠지만 대파는 잡냄새를 잡아주는 역할도 있기 때문에 일반 소금을 사용할 때보다 음식의 풍미도 훨씬 좋아집니다. 소금은 약불에서 삼십 분 정도 볶아주셔야 하는데요. 시간이 오래 걸려서 답답하실 수도 있겠지만 센 불에 하게 되면 소금이 다 타버릴 수 있으니 인내심을 가져주세요. 한번 만들 때는 시간이 오래 걸려도 만들어 놓고 나면 오히려 요리가 정말 간편해집니다. 보통 요리를 할 때 대파를 많이 넣는데 대파를 따로 썰어 놓고 소금으로 간을 하는 번거로움이 대파 소금 하나만 있으면 아주 간편하게 요리를 완성할 수 있기 때문이죠. 게다가 파는 한번 사놓고 빨리 요리에 사용하지 않으면 물러지기 쉽잖아요. 그래서 대파 한 단 사면 썰어서 냉동 보관하기도 하고요. 그런데 이렇게 소금으로 만들어두면 장기간 보관이 가능하기 때문에 정말 편리합니다. 실제로 대파로 유명한 진도에서는 대파로 만든 소금을 개발해서 특허까지 냈다고 하네요. 시중에서 사 먹어도 되지만 이렇게 직접 만들어 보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요리할 때 간편할 뿐만 아니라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으니 대파 소금을 먹지 않을 이유가 없죠. 자, 한참 동안 볶다가 손으로 만졌을 때 소금이 묻어나지 않으면 완성입니다.
색깔이 정말 곱죠. 대파 소금은 맛도 좋지만 색깔도 정말 고와서 많이 만들어서 주변에 선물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혹시 소금의 유통기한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소금의 포장용기를 보면 보통 유통기한이 따로 표시되어 있지 않는데요. 대신 제조일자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를 혹시 아시나요? 바로 소금은 거의 변질이 되지 않기 때문이에요. 소금처럼 오래 저장할 수 있고 상하거나 품질이 변하지 않는 제품에는 제조일자만 표기한다고 해요. 소금은 수분이 거의 없고 염분 농도가 높아서 미생물이 번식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부패하지 않기 때문에 유통기한이 따로 없습니다. 대신 보관하실 때에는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밀봉한 상태로 보관해 주시는 게 맛과 풍미에 도움이 됩니다. 대파소금은 다양한 요리에 사용할 수 있지만 저는 계란 후라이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집에 반찬 없을 때는 간단하게 계란 후라이만 먹어도 속이 든든하거든요. 계란을 준비해서 팬에 기름을 두르고 후라이를 해주세요. 그 위에 초록빛깔의 대파소금을 뿌려줍니다. 저는 밥 위에 올려서 먹기도 하는데 오늘은 계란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위와 혈관 건강에 도움되는 대파소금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소금은 너무 많이 먹어서도 안 되지만 적정량을 먹어주는 것이 우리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사람에게 적절한 소금의 양은 하루에 작은 티스푼 하나 정도라고 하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지금까지 한국인의 건강이었고요. 한국인의 건강 채널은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식재료로 백 세까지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질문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정보 가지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